문제입니다. 다음 그림에서 색칠한 부분의 둘레의 길이와 넓이를 차례대로 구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자, 가장 먼저 이제 둘레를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둘레는요, 이 색칠되어 있는 부분을 이루고 있는 모든 부분의 선들을 다 더해주는 거잖아. 맞아요? 그러면 색칠되어 있는 부분을 이루고 있는 이 전체 동그라미 하나, 색칠되어 있는 부분을 이루고 있는 요 선, 그리고 요 선, 그리고 아래 있는 선, 그리고 아래 있는 선, 그지? 그럼 색칠한 부분의 둘레는 결국에 큰 원의 둘레와 작은 원 두 개를 어떻게 해주면 돼? 더해주면 된다라는 거네요. 그럼 큰 원의 둘레는 2파이 r, 그럼 반지름이 얼마야? 여기가 중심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반지름이 되겠죠? 2파이 r이 큰 원의 둘레 더하기 작은 원의 둘레도 2파이 r이잖아요. 여기서 r 값은 6cm의 반이 돼야 하기 때문에 얼마? 3이 되겠네. 근데 똑같은 원이 두 개가 있으니까 여기다 곱하기 2를 해주면 되겠어요. 그죠? 그럼 2, 6에 12파이에다가 더하기 3이 6파이에다가 2를 곱해준다면 역시나 12파이. 따라서 둘레는 24파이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이해됐나요? 자, 그럼 이번에 넓이 들어갑니다. 넓이. 자, 넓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구해주면 되냐면 전체 원의 넓이에서 색칠이 안 돼 있는 뚫려있는 원의 넓이를 빼주면 된다라는 거야. 맞죠? 그럼 큰 원의 반지름이 6이잖아. 파이 r 제곱이니까 파이 곱하기 6의 제곱에서 작은 원 두 개의 넓이를 빼줘라. 그럼 파이 r 제곱이니까 3의 제곱이 되는데 얘가 몇 개 있다고요? 두 개가 있다고요. 맞죠? 그럼 6, 6에 36 파이에서 3, 3은 9, 2, 18 파이를 빼주게 된다면 얼마가 됩니까? 18파이, 넓이니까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들어갑니다. 색칠되어 있는 부분에 둘레를 먼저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둘레라고 하는 건 이 도형을 이루고 있는 모든 선들을 다 더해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잖아. 그래서 하나, 둘, 양쪽에 쭉쭉 뻗어있는 직선, 그죠? 그 다음에 요거, 그리고 요거, 맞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를 더해주게 된다면 바로 둘레를 구해줄 수가 있네요. 자, 그럼 일단은 쭉쭉 뻗어있는 직선 선분을 보시게 된다면 4cm, 4cm니까 8 더하기, 자, 요 반원과 요 반원 두 개를 합치게 된다면 하나의 원의 둘레가 될 거 아니냐고요. 그쵸? 2파이 r, 반지름이 얼마예요? 2cm가 되더라. 맞죠? 그럼 8 더하기 2, 2는 4파이. 자, 파이가 붙어있는 거와 파이가 없는 거 두 개는 계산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둘레는 그대로 8 더하기 4파이 센티미터다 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 넓이는 전체 사각형의 넓이에서 두 개의 반원의 넓이를 빼주면 되는 거잖아. 그럼 사각형의 넓이는 4, 4, 16. 맞죠? 그럼 원의 넓이는 어차피 반원 두 개가 합쳐지면 하나의 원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냥 원의 넓이를 구하시면 돼.
파이 r 제곱 반지름이 2니까 2의 제곱이 되겠네요. 맞죠? 그럼 16 빼기 2, 2는 4파이가 되면서 넓이다 라고 했으므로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